자, 저희 집 코텍 온도조절기가 아, 맛이 갔습니다. 이게 원래 전원이 나갔더라도 여기 온도 표시가 돼야 되고 이게 켜져야 되는데 지금 보일러를 켜도 전혀 동작을 안 합니다. 그래서 이게 고장이 났는데 뭐 아예 고장이 난 것 같습니다. 이게 전원이 들어와도 고장나서. 그래서 이거를 교체를 해야 되는데, 음, 교체를 하려면 어, 이게 보면 SRC 삼백십 모델이죠. 코텍 십오 년, 십사 년 정도 썼는데 아무튼 고장이 났다. 그래서 이거를 교체를 해야 되는데 이게 코텍 대리점에서 이걸 호환하는 어, 걸 찾아야 되는데 이 모델은 이제 거의 안 나오고 최근에 이제 제어기도 새로 바꾸긴 했는데 코텍 대리점에서 요거를 구입을, 구입을 했습니다. 요거는 모델이 좀 다르죠. 이렇게 생긴 게. 그래서 케이알씨 오백 모델, 케이알씨 오백 에스 모델이에요. 각방 조절기니까 어, 케이알씨 오백 에스라고 돼 있고, 어, 이렇게 설치하면 되고, 음, 이게 원래 기사님이 와서 설치해 주는데 포함해서 한 육만 원인데 지금 기사님하고 일정이 안 맞아서 그럼 얘를 얘만 살 수 있느냐 그랬더니 오만 원. 이걸 다른 데서 구하려고 굉장히 알아봤는데 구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뭐 아마 딴 데서 구하면 한 사만 원 정도, 그 다음에 택배비 하면 사만 오천 원 나올 것 같은데 대리점에서 뭐 조금 비싼 거 해도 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이걸로 갈라야 되니까 이게 다는 거는 이슈고, 그럼 얘를 어, 세팅을 해야 되는데, 음, 이게 이제 방 삼입니다. 여기가 방 삼이니까 방 삼 세팅을 해놓고 저쪽에 이제 해야 된다. 이렇게 보면 어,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뒤에 이제 설치, 음, 요거를 교환해줘야, 여기 지금 사이즈가 달라서 그냥 얘를 꽂으면 얘를 얹을 수가 없죠. 그래서 어, 요, 요 판을 요걸로 바꿔줘야 되고, 근데 얘는 이제 세팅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세팅이 어, 이십사 볼트에 이렇게 주면 되는데 요 전원 주면 여기 불이 들어왔었죠 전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면 음, 전원이 들어오죠. 이 전원이 준, 준 상태에서 여기 세팅에서 이제 방 삼으로 세팅을 해야 되는데 이게 방 일로 돼 있죠. 현재는 방 일로 돼 있어서 세팅을 해야 돼서 일단 끄고, 끈 상태에서 이게 보니까 이게 설정 모드로 들어가려면 up, 이거 down, up, 아, 이렇게 하면 들어온답니다. 그래서 디 파이브, 어, 디 파이브, 음, 에프 원, 아, 에프 원을, 에프 원을 설정하는 게 에프 원이 이제 방을 의미하는 건데, 요거를 이제 방 이, 방 삼, 음, 방 삼으로 설정하는 거죠. 자, 에프 투는 일, 에프 투가 일이었나? 어, 에프 투가 볼 밸브였나? 아, 이게 설명서가 필요한데, 에프 쓰리 영, 에프 에잇 영, 나인 영, 뭐 다 영이네. 볼 밸브 삼, 음, 에프 원 삼, 뭐. 자, 잘 모르겠는데 일단 어, 방을 설정해 줘야 되거든요. 이게 방 삼이니까, 이게 방 삼이었으니까 여기 방 삼을 설정해 줘요. 제가 인식을 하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연결을 해주면, 어, 이렇게 온도 표시만 나오면 되니까, 음, 될 것 같습니다. 자, 설정 모드로 들어가는 건 다시 한번 하면 up, 온도, down, up 이렇게 하면 들어간다. 자, 그렇게 하고 이제 갈아 끼는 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를 띄고 있습니다. 이제 전선을 분리, 분리를 하고요. 뭐 이건 전선 분리했고 얘는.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얘를 갈아 껴야 되니까 빼고 <clears throat> 이렇게. 자, 어, 이 베이스, 베이스를 갈아 꼈고요. 이거 뭐 좀 움직여도 상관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연결하면 되죠. 그냥, 어, 그냥 어디 있어? 이렇게 되고 똘똘똘똘 이렇게 하고, 이게 아까 쓰던 건데 그냥 얘도 그냥 재활용 이렇게 해서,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서 꽉 누르면 되지 않을까요? 응. 그럼 꽉 연결되고 또. 자, 이쪽도 연결하면 아마 전원이 들어올 것 같은데 또 전원이 들어오죠? 자, 정상 작동합니다. 그럼 얘는 그러니까 뭐 교체가 단순한데 방 번호만 세팅해 주면 돼요. 전원 연결하고 이제 연결하고 방 번호 세팅해도 상관없는데 그냥 음, 저 구 볼트 배터리 있으면 구 볼트 배터리 가지고 어, 음. 자, 이렇게 하면 이게 연결된 건데 이게 두 개 다 하면 안 되니까 원래는 이게 C를 해줘야 되는데 얘가 어, 이런 게 더 있으면 좋은데 없으니까 절연만 하면 되니까. 뭐 전문가가 오면 이게 뭐 장비가 더 있지만 우리 일반인들은 그냥 자, 별건 아닌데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집어넣고 최대한 집어넣고 얘를 여기다 걸면 되죠. 자, 이렇게 됐고, 음, 이걸 이제 시간 모드로 해야 되는데 일단 켜고 켰죠? 구 분 돼 있는데 지금 육 분 끝입니다. 어. 켜졌다가 꺼졌다가 오케이. 고장난 옛날 어, 코텍 온도 조절기를 새 온도 조절기로 바꿔서 어, 교체를 해봤고요. 방 번호 세팅만 잘 해주면 된다. 앞으로도 계속 온도 조절기 노후화돼서 얘가 고장이 나면 이런 방식으로 어, 교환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참고하셔서 음, 온도 조절기 고장 나신 분들은 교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